모르겠어. 이유는 모르겠고. 자, 바로 갈게요. 고등학교 이 학년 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 번 바로 한번 쌤이랑 같이 가볼게요. 이제 전체적인 필기는 이렇고요. 계속 보시면 알겠지만 생각보다 <laughs> 어렵지 않아 보이죠? 실제로 어렵지 않습니다. 같이 가볼게요. 자, 가보자. 오늘날 정보화 시대에서는 많은 기업과 그리고 많은 팀에서 목표가 있는데요. 목표가 더 이상 뭐가 아니냐면 오류를 막는 것과 replicable, 어, replicability라고 해서 반복 가능성이 더 이상 아니래요. 그러니까 옛날에 산업화 시대 때는 오류를 막는 거랑 반복 가능성이 목표였다라는 말이 되겠죠. 근데 지금은 문장을 시작할 때 information age라고 해서 정보화 시대를 얘기했으니까 정보화 시대에서는 얘랑 얘는 더 이상 목표가 아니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그런 문장이었고요. 마찬가지로 no longer이 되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얘는 not any longer로 바꿨으면은 isn't error prevention and replicability any longer 이렇게 바꿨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적으면서 잠깐 들으세요. 근데 이게 산업화 시대 때는 왜 오류 방지랑 반복 가능성이 중요했냐면 산업화 시대 때는 공장에서 그냥 물건을 찍어내기만 하면 되는 거고 반복하는 거죠. 그 찍어낸 그 과정에서 오류가 있거나 잘못 나온 친구들만 솎아내는 거, 그 정도만이 필요했잖아요. 그쵸? 근데 요즘에는 그렇게 공장에서 찍어내는 그런 것들이 사실 중요하지 않죠. 그래서 요즘엔 어떤 게 좀 중요한지 내려가면서 좀 더 볼게요. On the contrary 이런 표현들 나오면은 별표 쳐주시고 반대로 its라고 나왔는데요. 여기서 it은 앞에서 얘기했던 목표를 얘기합니다. 반대로요. 목표는 창의성, 속도, 그리고 keenness, 명민함이다 라고 나오고 있는데 아, 그럼 뭐와의 반대냐면 옛날 산업화 시대 때와는 반대로 정보화 시대 때의 목표는 창의성과 속도와 명민함을 어, 중요하게 생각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삼 번부터 나옵니다. In the industrial era, era 산업화 시대에서 목표는요, 뭐였냐면 최소화하는 것이었다라고 나오네요. 그럼 여기서는 to부정사가 뭘로 쓰인 거예요? 어, 그렇지. 명사로 쓰였고 특히 보어 잘했었어요. 보어로 쓰였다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산업화 시대 때는 변화를 최소화하는 게 목표였대요. 자, 왜 그러냐면, 자, 잠깐 또 위로 볼게요. 산업화 시대 때는 오류를 막아야 되고 계속 반복해서 뭔가를 찍어냈어야 됐죠. 근데 변화를 많이 줘. 예를 들어서 공장에서도 틀 하나만 갖다가서 넣으면은 틀을 그냥 하나만 쭉쭉쭉쭉 찍어내면 되는데 사람들이 자기 입맛에 맞게 주문 제작을 막 해. 그럼 그 틀을 또 막 제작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속도가 어떻게 돼?
더뎌지고 어, 거기서 오류가 나오면 하나하나 다 고쳐야 되잖아. 그러니까 어, 변화를 최소화하는 게 산업화 시대 때의 목표였다라는 내용인 거죠. 이해됐어요? 오케이. 이건 내용 이해를 좀 하면서 가면은 될 것 같아요. 어법적으로 어려운 게 많이 없거든요. 하지만 creative companies today, 오늘날의 창의적인 기업은요, 뭐를 하는 것이 어, 필수적이냐면 maximizing 하는 거니까 변화를 극대화하는 게 더 필수적이다. 아, 그럼 산업화 시대랑 지금 얘기하고 있는 정보화 시대랑은 완전히 반대로 흘러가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이 오 번 볼게요. In these situations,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현재를 얘기하고 있는 거면 창의성을 필요로 하는 상황이 되겠죠. 가장 큰 위험은요, 이게 아니래요. 그러면 어떤 게 아닌지 쭉 보니까 실수를 하거나 일관성을 잃는 게 가장 큰 위험은 아니래요. 뭐 실수할 수도 있고 일관성을 좀 잃을, 수, 잃을 수가 있지. 그래서 일관성이라고 하면 아까 계속 얘기했던 오류를 방지하고 반복 가능성. 이 오류라는 게 실수를 만드는 거였고 반복한다라는 게 똑같은 거를 동일하게 찍어내는 거니까 일관성을 paraphrase에서 조금 다른 표현으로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지금 오늘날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아까 전에 여기서 내려오는 실수하는 거, 일관성 이런 거는 그렇게 큰 어려움은 아니야. 위험은 아니야. 실수할 수도 있고 일관성을 좀 잃을 수도 있지. 근데 the biggest risk를 받아주는 it입니다. 가장 큰 위험은 뭐냐면 failing, 실패하는 거예요. fail to라고 하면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실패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병렬 연결이 여러분 여기까지 when 앞에까지 볼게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총 세 가지가 나와요. 그래서 뭐 하는데 실패하는 거냐면 끌어들이는데 실패하는 거고 창조하는데 실패하는 거, 체인지하는데 실패하는 게 이게 큰 위험이다라고 되는 거죠. 여기를 쭉 보면은 top talent, 가장 재능 있는 사람을 끌어들이는데 실패했어. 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을 다른 학원에서 섭외를 하고 싶었는데 뭐가 잘 안 됐어. 어, 재능 있는 사람 섭외에 실패했네? 이게, 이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새로운 상품을 만드는 거를 실패하는 것도 위험이 되겠고, 새로운 상품이라는 건 즉 창의성을 요구하는 거니까 일관성을 버리는 거고, 그 다음에 방향을 빠르게 바꾸는 것을 실패하는 거. 이것도 어, 큰 위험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뭐 했을 때냐면 when the environment shifts, 상황이 변했을 때 라는 표현으로 shift가 지금 자동사로 활용이 되었고 environment는 단수주어니까 여기 s를 꼭 동사에다가 붙여주시면 됩니다. 아, 그럼 여기까지 봤을 때 내용적으로 이렇게 와닿네요.
현대 사회에서는, 정보화 사회에서는 상황이 바뀌었을 때 내가 빨리빨리 거기에 적응을 하고 새로운 제품 만들어야 되고 창의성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어, 재능 있다 하면은 이런 사람들은 막 여러 명을 섭외할 수도 있고, 아, 이런 게 요즘에 필요한 거구나, 이런 거를 못하는 게 위험이구나 라는 내용적으로 받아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육 번 한번 볼게요. 일관성이랑 반복 가능성은, 여기까지가 주어인데 주어가 지금 두 개 나왔죠? 그러면 수일치로 are를 써주셔야 되는 거죠. 일관성이랑 반복 가능성, 어, 이거 아까 전에 산업화 때 얘기하는 건데 이거는요, 뭐 할 가능성이 더 높냐면 be likely to가 가능성이 높은 건데 more이 들어갔죠. 그러면 혹시 뒤에 than이 있지 않은가? 좀 살펴봐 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선 비교 표현이 나오고 있는데요. 뭐 할 가능성이 더 높냐면 suppress라고 하면은 억압하다, 짓누르다란 뜻이죠. Fresh thinking, 새로운 생각을 억압하고 짓누를 가능성이 더 높대요. 뭐보다? 가져오기보다. 아, 그럼 여기 있는 to는 여기에서 병렬 연결되는구나. 그럼 여기 to가 어, 있어주는 게 좋겠다 생각하겠죠? 가져오는 게 지금 사형식 동사로 쓰였고요. Your company profits에서 I O, D O를 썼어요. 근데 학교 시험에서 변형돼서 나올 수도 있겠죠. 얘네 둘 자리를 만약에 바꿔서 내면 어때요? 그렇지. Bring이란 친구는 어, 아이오랑 디오의 자리를 바꿨을 때 누가 들어가야 되냐면 to를 취, 어, 취한 친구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얘네 둘이 바뀌어 나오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to를 써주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의 회사에 이익을 가져오기보다는 새로운 생각, 창의성 같은 것을 억누를 가능성이 조금 더 높구나. 누가? 일관성이랑 반복 가능성이. 그래서 얘네가 계속 마이너스로 표시가 되고 있어요. 칠 번 볼게요. A lot of little mistakes. 여기가 조금 어법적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라면 좀 낼 것 같거든요. 왜 그러냐면 실수라는 거는 일단 셀 수 있는 명사니까 s가 붙었죠. 그럼 여러분들 생각했을 때 little이 안 어울리지 않나요? 여기 few가 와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little이 정말 그냥 작은 이란 뜻으로 쓰였을 때는 수량을 나타내는 게 아니죠. 실질적으로 작다라는 표현을 할 때는 little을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만약에 학교쌤이 여기 mistake s가 있고 셀 수 있는 명사니까 얘를 few나 a few 같은 걸로 바꾸셔요. 만약에. 그럼 여기 있는 많다라는 뜻이랑 많다라는 수량 형용사랑 상충돼요, 의미가. 그러면은 많은 적은 실수는 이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실수가 적다 많다를 여기서 little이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작은 실수가 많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얘가 저라면 조금 어법적으로 함정 팔 것 같긴 한데 그리고 또 뭐가 또 나올 것 같냐면 a lot of little mistakes라고 해서 주인공은 어쨌든 mistakes죠. 많다라고 했고 실수가. 그러면 본동사는 반드시 복수동사로 써줘야 되는 것까지. 그래서 얘랑 얘 수일치까지 같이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칠 번. 그 다음에 여기 콤마, 콤마 나오고서 중간에 삽입절로 분사구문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여기서는 접속사만 덜렁 남겨져 있고 주어랑 얘는 being이 되면서 사라져버린 이 친구까지. 사실은 while도 없앨 수는 있긴 한데 여기서는 while이 뭐뭐 하지만 이란 뜻으로 역접의 뜻으로 쓰였어요. 근데 보통 분사구문 만들 때 역접 접속사는 보통 남겨두는 편이기도 해요. 왜냐면 해석의 용이함을 위해서. 그래서 여기서는 they are sometimes painful 이라는 문장을 지우고 while sometimes painful 이렇게 쓴 거죠. 그럼 여기서 주어가 원래 they였고 비동사인 are를 살렸다라고 했을 때 여기 they는 누구를 되살린 걸까요? 그렇지. 이거를 받아주셔야 되는 걸 반드시 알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많은 조그만 실수들은, 이 실수들이 때때로는 물론 고통스럽지만 이 실수들은 돕습니다. 자, 뭐를 돕냐면 이라고 해서 지금 여기까지 쭉 보면 help라는 친구가 오형식 동사로 나왔기 때문에 and 앞까지 목적어, 목적격 보어를 참고해 주세요. 조직이 뭐 하는 거? 배우는 거죠. 빠르게 배우는 거를 돕는데요. 그래서 여기는 목적격 보어 자리니까 to부정사는 되지만 ing는 안 된다. 여기까지 필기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실수에서 지금 동사 또 받아오는 거죠. 그래서 동사 하나, 동사 두 개 이렇게 봐줄 수가 있고, 그리고 실수들은 are a critical part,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혁신의 주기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래요. 아, 그러면 현대사회에서는 실수가 용인이 되는구나 라는 걸, 오히려 실수는 긍정이구나. 근데 산업사회에서는 실수는 마이너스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갑니다. 팔 번 문장에서는 문삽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게 these라고 해서 앞에 상황들이 좀 여러 개가 나왔거든요. 여기도 있었고 여기도 있고 막 해서 상황이 여러 개 나왔는데 얘는 이 앞에 얘기를 하는 거죠. 규칙과 과정은요. 얘네가 주어고 여러 개니까 are 써주세요. No longer the best answer. 더 이상 최선의 대답이 아니다 라고 되어 있고 no longer는 마찬가지로 aren't any longer 이렇게 바꿔 써주시면 돼요. No longer 너무 많이 나와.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규칙과 과정도 마이너스로 표현이 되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고, 자, 여기서 진짜 추상적인 표현들이 막 나오거든요. 요거 선생님이랑 설명을 좀 들어보면서 갈게요. 여러분, 심포니가 뭐예요?
교향악단은 아니래요. You are going for. 여러분들이 go for이 추구하다 이런 뜻으로 어, 만약에 여러 막 햄버거집이나 뭐 음식집을 가서 나 이걸로 할래라고 할 때 I will go for 뭐 어, 맞아. 빅맥 맛있겠다. 진짜 침 나온다. I'll go for a Big Mac. 이렇게 하는 표현이 실제로 많이 쓰거든요. 근데 go for이 이걸로 할게. 나 이거를 추구해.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for에 해당하는 목적어 있어야 되는데 목적어가 없죠. 그리고 앞에도 명사가 없죠. 그럼 여기 있는 what은 관계대명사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요거는 the thing that이나 which로 물론 바꿔 쓸 수 있는 것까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교향악단이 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게 아니래요. 그럼 교향악단 일단 마이너스가 되겠죠. 밑에까지 읽고 내용 설명 더 추가로 해볼게요. 그 다음 십 번 문장에서 leave behind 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leave behind는 여기 있는 목적어를 뒤에 남겨두다라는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뭐를 남겨두냐면 conductor, 지휘자랑 the sheet music, 이게 sheet가 종이니까 악보는 그냥 뒤에다가 남겨놔, 내버려둬. 그 다음 십일 번 build a jazz band instead, 대신에 재즈 밴드를 구성해 라는 문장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내용적으로 뭐가 나올 수가 있냐면 이게 실제로 함축 의미가 제, 나왔던 거였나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한번 볼게요. 여러분, 심포니라는 거는 뭐예요? 악보에 적혀 있는 대로 해야 되죠. 여러분들이 클래식 music을 보러 갔어요. 근데 거기에서 갑자기 누가 바이올린 하다가 끽 하고 갑자기 삑사리를 내. 그러면 여러분들 어때요? 어, 굉장히 별로다. 내가 이 돈 주고 보러 왔는데 실수를 해? 그래서 약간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음대생이었어. 그럼 여러분들이 악보를 이미 다 꿰고 있는데, 어, 저 사람 저기서 이거 틀렸다. 진짜 연습 안 했나 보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래서 심포니라는 거는 악보에 적혀 있는 대로 해야 된다? 즉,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실수가 용납되지 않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conductor랑 sheet music이라고 되어 있죠. 근데 이거는 정해진 규칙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대로 연주를 해야 된다라는 거. 근데 여러분들 혹시 재즈 좋아하세요? 답답 두비루바 다라라라. 근데 저 재즈 진짜 좋아하는데 혹시 재즈는 연주를 할 때마다 다 바뀌는 거 아세요? 오, 역시 여러분들 뭔가 조예가 깊으세요. 자, 재즈라는 거는 연주가 될 때마다 이게 바뀌고 정확하게 똑같을 때가 한 번도 없대요. 그래서 이거는 자율성과 창의성을 인정하는 집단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재즈가 포함하고 있는 게 이 지금 얘기하고 있는 information era 자체를 아우르고 있는 표현이라고 해서 함축 의미 추론으로 여기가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고 정말 좋은 예시를 가지고 온 것 같아요. 심포니랑 재즈를 비교하는 너무너무 좋은 예시입니다.
네, 진짜 마음에 드는 지문이고요. 이렇게 기승전결 완벽하고 예시 완벽하고. 그래서 여러분들 잠깐 어, 주제, 제목 적어 보신 다음에 선생님이랑 또 문제 풀어봅시다.